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얘는 뭐예요?
입니다. 토마토 하나 샀거든요, 오는 길에.
토마토를 키워보려는.
네, 제가 오늘 자전거를 두 번 자전거를 성공해가지고 같이 하늘문구점을 가서 원하는 걸 살다가 거기 앞에 있는 토마토를 발견해서 하나 사왔죠.
네. 네.
두 명이구나.
시작해볼게요.
네. 한쪽에 하니까 이게 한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너무 낮나? 너무 적은 것 같아서 한 개를 추가하려고 합니다. 잘라야죠. 또. 으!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제 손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. 딸기를 먹고 씻어 손을 씻었기 때문입니다. 네, 아까도 보셨겠지만 전 너무너무 잘하는 성격입니다.
네?
헤헤. 뭐가 네요. 아, 네라고요.
맞아요.
아, 맞아요. 아시는군요. 셋. 세 번 주고 반대쪽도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토마토가 빨갛게 익었어요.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떻게 따지 이거? 따졌다. 근데 이게 제대로 안 익은 것 같은데 왠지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먹기 전에 우리 친구들, 아! 맛있죠?
맛이 어떤가요?
이게 딱 한번 깨무는 순간 그, 그 즙이랑 씨 있죠? 그게 쫙 터져 나와요.
너무 맛있겠어요.
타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죠? 토. 여러분들도 토마토를 키워보세요. 토이와 토미!
이건 뭔가요?
사랑! 제가 만든 거예요.
토마토가 이렇게 자랐어요.
<laughs> 촬영 친구와 까치발이야 찍을 수 있어요. 그쵸?
네.
촬영 친구가 되게 큰 편인데 이게 토마토가 주방도리에 올려져 있어서 그런지 너무 크더라고요. 나중에 여러분 촬영 친구와 키 크기, 키 크기 대결을 할 거예요, 얘네가. 물론 토미토이가 이겼죠? 토미토이 사랑해!